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가정법 문제풀이를 해볼 텐데요. 가정법은 잠시만 선생님이 개념만 자꾸만 잠깐 잡고 갈게요. 기본적인 개념은 알아야 되기 때문에요. 가정법은 말 그대로 이미 일어난 일을 안 일어난 것처럼 반대로 가정할 때를 가정법이라고 얘기합니다. 반대로 가정하는 경우. 아니면 이미 일어나지 않은 일을 일어난 것처럼 반대로 가정하는 경우에 쓰이는 화법을 가정법이라 그럽니다. 모듈이라 모드. 야, 가정법. 그러려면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개념이 내가 현재 사실을 바꾸고 싶습니다. 현재 사실을 뭔가 마음에 안 들어. 바꾸고 싶어. 그럴 때는 가정법, 만약에 내가 언제를 가정하면 돼? 과거를 가정해버리면 되지. 아유, 과거에 내가 이렇게 했었다면 지금은 주어를 쓰고 뭐뭐 지금 뭐뭐 할 텐데 이렇게 써야 될 거 아니야. 만약에 가정하면 바뀌었다가 아니라 바뀔지도 몰라 이라고 써야 될 거 아니냐. 그러니까 조동사인 could, would, might, should, 하여튼간 조동사 시리즈는 다 나오는 거야 여기서. 뭐 may 요렇게 해서 조동사 시리즈 뭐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요런 시리즈가 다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조동사가 나왔으니까 뒤에는 무조건 현재 완료가 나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과거 사실을 뒤집어 엎고 싶을 때 뭘 쓴다? 과거보다 그 전 거를 가정하면 되겠죠 뭐. 그러면 과거보다 그 전은 과거 완료가 됩니다. If 다음에 과거 완료를 쓰시고요. 주어를 쓴 다음에 would, could, might, should, may를 쓰고 플러스 뭘 쓴다? 과거 완료 썼으니까 이 자리에는 과거 사실을 바꾸고 싶으니까 이 자리에 과거 써야 될 거 아니야. 그러나 조동사가 있기 때문에 과거 시제를 못 쓰죠. 그러니까 역시 과거에 일어난 일인 뭘 쓴다? have 플러스 pp를 써서 역시 과거 사실을 똑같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표현입니다. 여기까지 문제 쓰시고요. 끝나셨으면 끝 쓰세요. 이제부터는 문제풀이 들어가도록 할 테니까요. 자, 됐습니다. 자, 이제 선생님과 함께 문제풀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갑니다. 다음 문장, 두 문장이 서로 다른 거. I wish I were pretty 하면 나는 바라지. 내가 언제, 옆에다 써놓으세요. 바라는 거는 지금 바라는데 언제? 과거에 이쁘길. 여기 똑같이 써볼까요?
과거에 이뻤기를 지금 소망한다 라는 뜻입니다. 가정법 뭘 써야 된다? 가정법 과거를 써야 된다고 지금 선생님이 금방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I wish 자체는 그냥 나는 희망합니다라는 말, 난 바라다 말만 들어가는 거야. 근데 내가 언제 과거에 예뻤길 바라니까 그 전 거를 가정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이죠. 여기까지 이해됐죠? 여기까지 됐나요? 그러나 잘 보세요. 내가 지금 희망하지 과거에 이뻤기를, 얘를 잘 봐야 되는 거야. 선생님 일부러 내가 tricky한 문장 하나 쓴 거야. 얘는 가정법 과거를 쓰면 안 돼. 언제 바래? 내가 지금 바라는 거거든. 과거에 이뻤기를 지금 바란다라는 거는 가정법 그렇죠. 미안, 미안, 미안. 선생님, 너 괜히 헷갈리겠다. 가정법 과거 맞지, 맞지. 나도 헷갈린다. 과거에 이뻤다면 지금 행복할 텐데 라는 말을 써야 되는 거니까. 이해됐죠? 그러면 얘가 똑같은 말은 뭐냐면 I'm sorry. 나는 유감스럽다. 옆에 써놔. 나는 유감스럽다. 내가 지금 이쁘지 않은 게 유감스럽다. 즉, 나 지금 안 이뻐하고 불만이란 뜻이야. 이거 어때? 이 두 문장이 같아 달라? 이거 좀 여러분들이 대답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같아 달라? 이거 어려워 얘들아. 근데 가정법 어렵다 그랬잖아. 같은 말이야. 내가 희망해. I wish 내가 언제 했냐면 난 지금 바라는 거야. 언제가 이뻤기를. 아유, 과거에 이뻤기를 바래. 라는 내용은 과거에 이뻤다면 지금은 만족할 거라는 뜻이라고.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의 두 개의 뜻은 같단 말이야. 다시 설명해줘. 내가 과거에 이뻤기를 소망하는 거야. 지금 소망해. 그러니까 나는 지금 안 예쁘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안 예쁘니까 내가 이쁜 거를 바꾸고 싶으면 가정법 과거로 때리는 거라고. 내가 만약에 과거에 이뻤다면 나는 지금 유감스럽지 않을 텐데 이렇게 해석되는 거니까. 너 문법에서 제일 어려운 게 가정법이야. 올해가 가기 전에 선생님이 제일 어려운 가정법 한번 해주고 가려고 하는 거야. 됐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I wish she were here 이라고 얘기해서요. 옆에다 또 써놔. 가정법 과거에서는 비동사 자리에 3인칭 과거인 경우에 was를 안 쓰고 무조건 were를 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was를 안 쓰고 were를 씁니다. She were이 됩니다. 가정하는 거기 때문이에요. 그럼 나는 희망한다. 그녀가 거기에 있었기를 희망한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과거에 그러니까 얘가 니들 헷갈리는 부분 알겠다. 내가 희망한다. 그녀가 거기 과거에 있었기를 희망한다라고 얘기하면 과거에 주안점이 맞춰진 게 아니라 얘가 말하고 싶은 관점은 그녀가 지금 여기 없어. 그녀가 여기 없어. 없으니까 생각을 하는 거야. 아, 얘 지금 여기 있었으면 좋을 텐데 라는 내용을 I wish 지금을 바꾸려면 내가 언제를 과거라고 그랬어? 내가 지금 가정하잖아. 아, 나 희망한다. 언제? 과거가 아니라 지금 이 시점보다는 먼저 시점에서 얘가 있었기를 희망한다는 내용이 지금 있기를 희망한다는 내용이라고 똑같은 내용이라고. 이거 이해 안 가지 니들. 진짜 솔직하게 이해 안 가지. 갔어? 어, 갔어? 나머지. 아, 가야? 가. 가. 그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I wish 다음에 나는 희망한다. 희망한다는 말 자체부터가 여기서부터 가정법을 때리는 거야. 그러면 she were here라면 얘가 과거가 아닌 거야. 그거면 꼭 기억해줘. 밑에 써놔. 과거 사실이 아니야. 과거 사실이 아니라 과거를 가정하면 뭐가 바뀐다라는 개념이냐면 현재가 바뀔 수 있다라는 개념이야. 이 개념이라고. 과거를 가정하면 현재가 바뀔 수 있어. 이 개념으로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헷갈렸죠. 그러면 2번 같은 경우에는 아, 나는 희망한다. 그녀가 과거에 있었기를 희망한다는 내용은 내가 어느 사실을 바꾸고 싶은 거야? 현재 사실을 바꾸고 싶은 거야. 그러면 나는 유감스러워. 그녀가 언제 여기 있어? 아, 지금 여기 있어야지. She's not here. 이렇게 써야지. 정답은 2번이 돼야 된다고. 문장 뜻이 서로 달라요. 됐죠? 그 다음 또 갈게요. If I were a bird, 내가 요거 밑에 써놓으세요. 이거 일일이 하나씩 가정법 천천히 나가겠습니다. 예, 천천히 나가겠습니다. 보세요. 만약 내가 새라면, 써. 나는 너에게, 너 쪽으로 방향성을 나타내죠. 날아갈 수 있을 텐데, 있을 수 있어, 이런 뜻입니다. 내가 만약 새라면 난 너에게 날아갈 수 있어. 난 날아갈지도 몰라, 이런 뜻입니다. 난 너에게 날아갈지도 몰라, 이렇게 쓰셔야 되겠죠. 그러면 얘가 뭘 뜻하냐면 가정법, if가 가정법이니까요. 가정법 언제? 과거가 되잖아. 과거가 되잖아. 그럼 내가 언제 바꾸고 싶은 거야? 내가 과거를 가정하면 언제가 바뀐다 그래서, 아, 현재가 바뀐다 그랬지. 그러니까 현재 사실을 자꾸 바꾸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현재 일어난 일은 뭐야? 내가 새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아니기 때문에 나는 지금 너에게 날아갈 수 없다라는 뜻이라고. 그러니까 3번은 두 개의 뜻이 맞다라는 뜻이죠. 요거 이해됐어요? 네, 이것까지 정리하시고 돼요라고 이제 써주세요. 네, 선생님, 그래야 이제 다음 단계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자, 4번 가겠습니다. 자, if he were here. 선생님 얘기한 대로 가정법 과거에서는요, 3인칭 단수로도 was를 안 쓰고 그냥 were를 쓴다고 말씀드렸죠. 왜? 만약에 그가 여기 있다면? 아니, 가정하는 거니까 말도 안 되는 일을 나타내는 거야. 근데 he was를 쓰면 그는 있었다라는 뜻이야. 그럼 말이 안 맞지. 그는 있어야 돼. 있었다라고 쓰면 안 되잖아. 만약 있었다면 가정하는 거죠. I could meet him. 내가 그를 만날 수 있을 텐데. 가정법 if절이 나왔으니까 가정법 were이 나왔죠? 과거가 되죠. 제가 말씀드렸죠? 현재 사실을 뭔가 손봐주고 싶습니다. 그럴 때는 과거를 가정해버리면 됩니다. 위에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법 과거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과거에 일어난 사실이 아니다라는 게 중요하다고. 그럼 얘도 현재 사실을 바꾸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도 그가 여기 없기 때문에 나는 그를 만날 수 없다라는 뜻이고요. If I had에서 가정 과거 나왔죠. 그럼 또 현재 나옵니다. 내가 만약에 충분한 돈이 있다면, 돈 없어 나는. 내가 충분한 돈이 없기 때문에 나는 그 집을 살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5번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연습장에다가 이 문장 보지 마시고요. 만약에 지금 선생님이 한 대로 writing 한번 해보세요. 만약에 내가 충분한 돈이 있었다면 나는 그 집을 살 수 있을 텐데를 두 문장으로 써보세요. 가정법으로 한번 써보시고요. 그 다음에 직설법, 즉 현재 형태로 한번 써보시고요. 까지 다 하신 분은 쌍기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2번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보세요. 두 문장이 같은 뜻이 되도록 빈칸 알맞으면 써보면 되지 뭐. 제인은 많은 시간을 가지고 있지 않다. 그래서 그녀는 책을 읽을 수 없다죠. 나오죠. 현재형이 나오죠.
그럼 언제 바꾸라고 했어? 과거를 가정하면 된다고 얘기했잖아. 제인은 더 읽을 수 있을런지도 몰라. 만약에 그녀가 더 많은 시간을 가지고 있다면이란 뜻이 돼야 되겠죠. 몇 번으로 가야 돼요? 가정법 과거니까 너무 쉽죠. 과거만 쓰면 되겠죠. If she had more time 이렇게 쓰셔야 되겠죠. 3번으로 넘어갑니다. 두 문장의 의미가 서로 다른 것은 고릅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시간 드릴 테니까요. 아까는 몰랐다 하더라도요. 지금은 정답을 맞춰야 됩니다. 제 수업을 잘 들었나 안 들었나를 좀 판가름하겠습니다. 예, 지금 문제 저기 풀어가지고요. 대화창에나 자기 연습장에다 쓰시고 연습장 쓴 다음에 대화창에다 쓰세요. 시작. 자, 3번 한번 가볼게요. 자, 만약에 내가 시간을 가지고 있다면 나는 오늘 갈 수 있을 텐데 라는 뜻입니다. 가정법 과거가 됐기 때문에 내가 시간을 가진다면 시간 지금 없는 거죠. I don't have time today, so I won't go. 나는 가지 못할 거라는 뜻이 되겠죠. 됐죠? 여기까지 아주 완벽한 문장이었고요. I would buy it. 나는 그것을 살 수 있을지도 몰라. 만약에 그게 그렇게 비싸지 않는다면, 않았었다면. 가정법 과거니까 지금 살 수가 없죠. 지금 뭐해? 아, 연락 비싸. 지금 비싸. 그러니까 나는 사러 갈 수가 없게 될 거란 뜻이야. I'm not going to buy it. 3번 I would help you if I could. 내가 할 수 있다면 내가 너를 도울 수 있을지도 몰라. I can help you. 도울 수 있을지도 몰라. 내가 할 수 있다면. 할 수 있어 없어? 가정법과 현재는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반드시 현실은 반드시 반대로 나오게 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내가 할 수 있으면 너 도울 텐데 나 너 도울 수 없다라는 뜻이야. If we had a car, we would travel more. 해서 우리가 차 하나를 가지고 있다면 차 안 갖고 있어. 가정법 과거 지금 안 갖고 있어. 5번에 if you didn't have a job. 네가 만약에 job을 가지고 있지 않는다면 너 뭐 할 건데? job 가지고 있지 않는다면 job 가지고 있지. 항상 반대로 된다니까. 그럼 여기서는 if you don't have a job이 아니라 if you, 예, you 그냥 you have a job입니다. 이렇게 쓰셔야 되는 표현이죠. 정답 5번으로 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틀리지 마시고요. 이제 앞으로는요. 4번으로 가겠습니다. 4번 문제 시작하세요. 요것도 정답 골라갖고요. 채팅창에 쓰세요. 네. 보시면 you had better 동사 원형 하면요.
자, you had better 밑에서 써봅니다. Had better 동사 원형. 방법 없어. 자꾸 얘기해. 내가 쓰는 패턴과 똑같이 여러분 손이 움직이고 소리는 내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수업을 들어야 수업이 완벽하게 여러분께 됩니다. Had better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는 편이 낫겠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2번은 as if가 무슨 뜻이다? 마치 뭐뭐처럼이라는 뜻에서 마치 그가 부자인 것처럼. 그는 말했다니까 부자야 아니야? 부자 아니거든. 가정법이니까 반드시 3인칭 단수인데도 were를 쓰게 됩니다. As if도 가정법의 다른 형태라고 표현을 합니다. 마치 뭐뭐처럼이라는 뜻이 됩니다. 3번으로 갈게요. If I were a bird, I could fly home. 가정법에서는 반드시 이렇게 조동사가 나와줘야 됩니다. 날 수 있을 텐데, 있을지도 모르는데, 그럴 것 같은데 이렇게 쓰셔야 되는 표현이죠. 4번도 됐고요. 5번 같은 표현은 역시 I wish는 내가 지금 바라는 것 같지만 언제 I could appear, 내가 과거에 출현하기를 원했으니까 얘가 말하고 하는 시점은 어느 시점이다? 과거를 가정해버리는 거죠. 예, 가정법 과거가 됩니다. 그러면 얘가 지금 말하고 있는 시점은 현재 아, 진짜 나가고 싶다 이런 표현을 나타내고 있는 거겠죠. 여기까지 됐죠. 네, 그 다음에는 또 어려운 거 없습니다. 5페이지, 6페이지, 두 번째 페이지로 가면요, 이게 어려운 게 안 나와요. 보세요. 네. 자, 5번하고 6번하고 풀어가지고요. 니들 대화청이 이번에 정말 다 쓰세요. 시작하세요. 자, 문제 들어갈게요. 보세요. 내가 지금 아파. 영원히 내가 지금 아파. 그래서 나는 지금 수업에 갈 수가 없어. 그랬더니 지금 현재를 뒤바꾸고 싶으면 과거를 가정하면 돼. If I 다음에 was sick을 쓰면 내가 봐봐, 내가 그냥 나 과거에 아팠다가 영어로 뭐야? I was sick이야. I was sick. 나 과거에 아팠는데 아팠어 안 아팠어? 아니, 안 아팠지. 과거에 내가 만약에 안 아팠다면 if I were not sick. 반대로 때리세요 항상. 내가 아프지 않았더라면 나는 갈 수 있을 텐데죠. I could 뭐 말지도 몰라 go to the class 이렇게 쓰셔야 되는 표현이죠. 밑에 거 쉽습니다. 아, 비가 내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비가 내리고 있는 중이 아니었었더라면을 써야 되겠죠. If 또 반대말입니다. It 현실을 부정하고 싶으니 과거를 바꿔버리는 거죠. If it were not raining.
We won't야? 뭘로 써야 돼? would로 써야 되겠죠. We would be able to finish 이렇게 쓰셔야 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아, 우리 그거 게임 끝낼 수 있었을런지도 모르는데 라는 뜻입니다. 밑에 대답 중요합니다. 얘 뭐한다? 할 수 있었을런지도 몰라. 뭐뭐 했었을런지도 몰라가 would의 뜻이고요. 그 다음에 할 수 있었다가 바로 be able to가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老师，我睡着了。
됐나요? 자, 요것도 선생님 10번까지 마무리할 테니까 요것도 한번 보세요. 다음 문장을 가정법으로 쓰세요. 가정법 현재니까 나는 지금 새가 아니니까 내가 새라면 과거를 가정하는 거야. If I were a bird, 내가 새 하나였다면 I 새라면 나는 날을 수 있어 없어? 난 날을 수 있잖아. I could fly in the sky 이렇게 쓰셔야 되거든요. 하늘에서 날아다닐 수 있을 텐데 라는 뜻이고요. As I don't know his address, 내가 그의 주소를 모르기 때문에, 지금 모르기 때문에 나는 그에게 편지를 못 쓸 것이다지. 뭐 그대로 가. 만약에 내가 알았더라면 I knew로 써야 되겠죠. Knew his address, 그의 집을 알았더라면 나는 뭐 할 수 있어? I 예, will의 will은 이제 미래 형태를 나타내는 거고요. 과거가 나왔기 때문에 미래형을 포기해야 돼요. I would write to him이 됩니다. 내가 그에게 편지를 쓸 수 있을 때, 쓸 건데 이런 뜻입니다. 쓸 건데. I인데도 were이에요. 말씀 잘못 드렸죠. I was도 I were이 되고요. He was, she was, it was도 he were이 됩니다. 예, 똑같습니다. 개념은. 여기까지 됐죠. 정리 왜요? They도 were이야. 그냥 다 were로 통일하는 거야. 가정법에서는. 왜냐고 물어보지 마. <laughs> 가정법에서 그렇게 하기로 약속했어. 그러니까 무조건 were이라고 보면 돼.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9번을 보면 as he is ill.
그가 지금 아프기 때문에 그는 그 미팅에 참석할 수 없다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그가 아프지 않았더라면, if he were not ill, 아프지 않았더라면 그는 참석할 수 있을 텐데잖아. He could attend the meeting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갑니다. 10번. 자, 내가 건강하기 때문에 나는 삶을 즐길 수 있다. 내가 만약 건강하지 않았다면, 만약에 내가 과거를 가정해야죠. If I were not healthy, 건강하지 않았더라면 I 뭐로 가야 되냐? Could not, couldn't enjoy life 이렇게 돼야 되는 거겠죠. 여기까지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